좋아요, 깅도이박스 뉴스입니다. 지난 뉴스에서 방과후 파티에 페인터 미니게임이 새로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. 새로 출시되는 미니게임은 페인터만이 아니었습니다. 자세한 건 오늘 공개된 방과후 파티 티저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쪼동이 기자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쪼동이 기자입니다. 오늘 저녁 어썸피스는 유튜브를 통해 방과후 파티의 두 번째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여러가지 새로운 파티 게임 출시를 알렸습니다. 첫 번째는 알록달록 캔버스 땅따먹기. 미리 공개했던 사진 속 주인공인데요. 하얀색 땅에서 각자 컬러 페인트를 가지고 시작하는데 페인터의 3단계 공격을 이용해서 자신의 영역을 넓혀나가는 게임입니다. 보아하니 자신의 영역 안에서 공격해야 물감이 퍼지는 것 같네요. 전체 맵을 기준으로 자신의 컬러 칸이 더 많을수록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. 제한 시간이 종료되자 1등인 붉은 산수유님의 하늘 색깔이 캔버스에 가득하다는 알림과 함께 게임이 종료되네요. 두 번째는 치키티타 한 자리가 부족해. 랜서를 이용해 서로서로를 밀치며 견제하다가 우주선이 등장하면 탑승하면 되는데 이 우주선이 생존 중인 인원보다 한 개씩 부족합니다. 바로 의자 뺏기 게임인데요. 운과 순발력이 중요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레프트라이트 훅훅! 친구는 피하고 도둑은 혼내주자. 즉 편준범은 넘기고 도둑만 공격하면 되는 게임인데요. 왼쪽 오른쪽 교차 공격을 하는 복서의 스킬을 잘 활용해서 리듬 게임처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는 도와줘! 공격 드론, 치유 드론! 세 번째 게임과 비슷한 느낌으로 쥐가 나오면 공격 버튼, 펠리컨이 나오면 치유 버튼을 가장 빠르게 누르면 점수를 얻는 스피드 게임입니다. 이렇게 네 가지 미니게임이 방과후 파티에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쪼동이 기자였습니다.
방과후 파티의 새로운 미니게임들은 다음 주인 12월 5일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음 주 업데이트 이후부터 즐길 수 있겠네요. 지금까지 깅도이박스 뉴스의 깅도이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바이.